안녕하세요. 미래탐구 강태윤입니다. 이번에는 소개드릴 건 겨울방학 특강 계획이고요. 공수투 문제풀이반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. 공수투 문제풀이반에 들어가기에 앞서 겨울방학 때 뭘 들어야 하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. 겨울방학 때 뭘 들어야 하며, 그리고 그걸 들을 때 나는 어떤 마음으로 들어야 되는가, 그 다음에 그동안 부족했던 걸 채워야 되는 건지 아니면 심화를 해야 되는 건지 굉장히 많이 힘들어하세요. 그런 이유는 겨울방학의 특징에 있습니다. 겨울방학이 길어졌죠. 이때 달려야 돼요. 잠자지 말고. 잠자지 말고 달려야 되는데 얼마나 달릴 수 있느냐, 그거는 자기가 약점을 얼마나 파악했느냐 여기에도 달려있고, 내가 얼마나 심화 과정을 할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이 준비되어 있느냐 여기에도 있습니다. 자, 그랬으면 이 방학 특강 정말 열심히 해야 되는 이 방학 특강 어떻게 해야 되는지, 특히 요 선행 과정에 대해서 어떻게 가져가야 되는지 가장 주의 깊게 요 한 말씀 드리고 하겠습니다. 진도랑 자신의 실력은 달라요. 자, 들어올 때 제가 마음가짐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. 그 마음가짐이 어때야 되면요, 내가 공수투를 하고 있더라도 내가 대수를 하고 있더라도 이게 내 실력이라고 착각하지 않는 마음가짐이면 돼요. 즉, 진도 대비 나의 실력이 어떤지 명확하게 짚고 넘어가야 돼요. 공수투 같은 경우 확실히 더 나의 실력이 명확히 찍혀 있어야 돼요. 어려운 문제를 풀어봤어야 되고요. 어려운 문제를 내가 도전해보는 시간을 많이 가져갔어야 돼요. 쉬운 유형들만 풀어왔다? 그럼 공수투 문제풀이반 유형 요거 꼭 다 잡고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저는 공수투 문제풀이반에서 유형을 어떻게 잡고 언제 잡아갈 거냐, 요렇게 잡아가려 합니다. 앞으로 화요일, 목요일 1시부터 4시에 만나보려 하고요. 그 이후에 4시부터 5시에 클리닉을 하려고 합니다. 메인 교재 고쟁이입니다. 고쟁이 같은 경우 1, 2, 3가 있는데요. 1스텝, 2스텝은 무조건 다 할 거고요. 3스텝은 선별할 예정입니다. 2스텝도 조금은 선별할 예정이긴 해요. 그 다음에 숙제는 전부 다 센으로 나가요. 그렇지만 숙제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그래서 시간표 보면 이런 식으로 나와요. 오후에 기본 수업을 듣습니다. 나의 기본적인 플랜을 들어요. 듣고 나서 클리닉으로 채우는 거죠. 왜 채울 수밖에 없냐면요, 고쟁이에요. 쉽지 않습니다. 굉장히 어려워요. 그러면 재시험 봐서 클리닉에 들어가는 경우도 있겠지만 고쟁이에서 너무 어려운 문제들이 많으니까 클리닉을 해야 할 수밖에 없다고요. 그래서 클리닉 시간을 반드시 고려해서 시간표에 이렇게 넣어주셨으면 좋겠어요. 이번 6회 안에 고쟁이와 센을 하게 되는데 개인적으로 두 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두 번이 웬 말이냐? 저희가 지금 이걸 1등급 만들기라는 반으로 구성하고 진행하고 있는데요. 1등급 만들기라는 반은 6회차씩 두 번 진행됩니다. 1월 6일부터 1월 27일까지, 1월 27일부터 2월 12일까지 이렇게 두 개가 있거든요. 앞에 거만 들으셔도 되고 뒤에 거만 들으셔도 돼요. 그렇지만 개인적으로는 둘 다 들으면서 유형별로 학습을 꽉꽉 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래야 공수2가 단단해질 수 있거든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, 목표는 공식을 이해하고 대입해서 활용할 수 있는 수준까지 가는 거예요. 그리고 세 번째, 사실 공수2가 힘든 이유는 저것 때문이죠. 도형, 방정식, 함수, 이거 세 개를 짬뽕해야 돼서 너무 힘들어요. 그러면 그거 세 개를 어떻게 짬뽕할 거냐? 제 시험보단 클리닉으로 채우려고 합니다. 이게 무슨 소리냐? 시험을 못 봤어. 똑같은 시험지를 계속 줄 거야. 그 시험지를 외울 때까지 풀어. 가 아니라 약점을 채울 수 있는 클리닉 시간을 가져가려고 합니다. 여기 볼까요? 나는 도형의 방정식을 풀었는데 그 도형의 방정식에서 인수분해가 약해서 틀렸어가 있고요. 도형의 성질이 약해서 틀렸어가 있고, 함수가 약해서 틀린 경우, 방정식이 약해서 틀린 경우가 각각 다 다르다고요. 그러면 그 부분들을 제가 찝고 그걸 바탕으로 클리닉을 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이번 공수2 문제풀이반에서 여러분들이 꼭 가져가셨으면 하는 건 바로 나의 약점을 포괄적으로 봐서 알고 그리고 그걸 채워나가는 순간이 되셨으면 한다는 거죠. 그 다음 마지막, 이걸 딱 듣고 나서 공수2 실력으로 딱 스며들게 되면 공수2 실력에서 뭐 하냐면 자이스토리 풀 거거든요. 모의고사 4점짜리 킬러 문항 다 풀 거예요. 그럼 그거 정도 풀 수 있으면 어디까지 해결되냐? 현재 고등학교 1학년 2학기 중간고사까지는 커버칠 수 있을 겁니다. 왜냐? 교육과정이 바뀌어서 공수2 중간고사 도형의 방정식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거기 킬러들 현재 나온 것도 너무 즐비하니 그것도 함께 대비할 수 있는 순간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. 그리고 여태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꼭 공수2 문제풀이반 안에서 봐서 모든 유형을 완벽히 채우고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